하나, 둘, 셋.
여기서라도 방을 하나 프라이버시가 좀 보장되는 상당이라고.
정말 그동안에 어려움에 처해 있었지만 기초생활수급 대상자로 지정도 받지 못하고 어디 가서 하소연할 데도 없고 정말 힘들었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경기도에서 결단을 내려주셨고 우리 경기도비 삼십 퍼센트와 고양시비 칠십 퍼센트로 이 많은 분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칸막이를 없애보자. 그리고 사람은 곧 매일매일 죽을 지경인데 심사하다가 때를 놓쳐가지고 자살까지 합니다. 좀 빨리 해보자. 현장에서 접하는 공무원들이, 이 담당 공무원들이 접하는 순간 즉시 지원할 수 있도록 하고 그 공무원들이 책임지도록 하자. 서로 미루지 말고 서로 도와서 한번 우리 사회, 이 어려운 사회, 어려운 분들에게 절망이 아닌 희망을 우리 함께 나눠보자. 이런 것이 무한돌봄이었습니다.
제가 아, 이 사업에서 조금이나마 미력하나마 어, 홍보를 떠나서 제가 세 식구 같이 한번 움직이고 싶었어요. 그 가정을 한번 다 찾아다니면서 같이 웃음과 또 어, 아픔이 있다면 같이 나누고 싶어서 이 자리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 우리는 복지드림 운동이 고양시의 건전한 시민문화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적극적인 홍보에 앞장서겠습니다.
그만할래요. 슬퍼지네요. 하나 알아요. 알죠? 이 사랑이 모든 걸 다 갖죠.
모든
걸.